미국 밤문화 전문 용어 이 탄. 미국에 갔어요. 밤문화를 좀 즐기고 싶습니다. 뭐 그렇다고 너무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마시고, 하지만 전문적인 용어 때문에 어 이거 뭐야? 이런 또 밤문화에는 우리가 모르는 은어들이 존재하잖아요. 은어. 이 은어들을 기본적으로는 그래도 공부를 해야 대화가 통하겠죠. 안 그래도 영어가 안 되는데 이런 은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밤문화의 핵심은 시간이죠. 숏이냐 롱이냐 뭐 그런 걸 떠나서 마사지를 받는다 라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 서비스 시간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느냐. 그럴 때 뭐 hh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게 있습니다. hh 무엇일까요? 에이치에이치는 무엇일까요? 그렇습니다. 정답은 half hour. 짧은 시간 삼십 분. half hour. 미국 밤문화 은어를 몰라서 서비스를 못, 서비스를 못 받거나 오해하거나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공부해야겠죠? hh half hour의 은어적인 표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